안쌤의 STEAM 창의사고력 과학 100제 2학년 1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1강은 에너지 영역. 자, 1번부터 5번까지. 자, 2강은 6번부터 10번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1번. 접착제 없이 링 두 개를 붙이는 마술. 마술사가 철로 만들어진 두 개의 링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접착제도 바르지 않았는데 마술사가 한 개의 링 밑에 다른 한 개의 링을 갖다 댔더니 찰싹 달라붙었다. 여기 달라붙었다는 얘기지. 아래쪽 링을 돌려보아도 떨어지지 않고 위쪽 링과 붙은 채 빙글빙글 돈다. 철로 만들어진 두 개의 링은 왜 떨어지지 않을까? 바로 자석 때문이다. 자석은 철을 끌어당기는 성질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성질을 철로 된 물체에 옮긴다. 이렇게 철로 된 물체를 자석에 붙여놓으면 그 물체도 자석의 성질을 띠는 것을 자기화, 자화 이렇게 얘기하지. 마술사가 관객들이 보지 못하도록 손에 자석을 쥔 채로 링을 들고 있으면, 자, 여기에 자석이 있다는 얘기지. 여기에 링이 자석의 성질을 띠게 되어 링끼리 붙은 것이다. 이것은 클립을 자석에 붙인 후 다른 클립에 가까이 하면 클립이 주렁주렁 붙는 것과 같은 원리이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자, 클립이 연결돼서 붙는 것도 다 똑같은 원리란 얘기지. 그치? 마술에는 과학이 많이 사용되고 있긴 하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 요거와 관련된 영상을 하나 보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예, 그치? 자, 1번 접착제 없이 두 개의 링을 붙이는 마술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링은 철로 만들어져 있다. 그치? 철로 만들어져 있어서 자석을 손에 쥐고, 그치? 링을 만지면 붙는 거지, 링끼리. 링을 자석으로 만들었다. 링을 자석으로 만든 건 아니지. 자석을 손으로 잡고 있었던 거지. 링은 자석에 잘 달라붙고 자석의 성질이 링에 옮겨갔다. 그치? 그리고 마술사가 손에 자석을 잡고 있어서 가능한 거였지. 그치? 링에 여기다가 자석을 손에다 딱 쥐고 있어서 얘가 자석이 되고 얘는 클립이 연결돼서 붙는 것처럼 링과 링이 붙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마술사가 갖고 있는 자석은 엄청 센 자석이겠네. 그치? 자, 2번 왼쪽 글에서 철로 된 물체를 자석에 붙여놓으면 그 물체도 자석의 성질을 띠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찾아 쓰시오. 뭐라 그랬지? 자기화.
자기, 나와 같이 됐다, 뭐 그런 뜻은 아니고, 자석이 자기력이거든. 자기 힘이, 그치? 자기화, 라고, 또는 어떤 교재는 자화라고도 되어 있어. 근데 이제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자기화로 바뀌었으니까 자기화로 알고 있는 게 좋겠다. 자, 3번. 다음 그림에서 자석에 붙는 물체를 모두 찾아 쓰시오. 자, 쇠구슬, 플라스틱 주사위, 쌓기나무, 트라이앵글, 유리컵, 플라스틱 자석, 자, 가위날, 가위 손잡이, 클립. 아까 클립은 붙는다 그랬는데, 그지? 클립. 자, 그리고, 자석은 뭐에 잘 붙는다고? 철에 잘 붙는다 그랬지. 그죠? 자, 그럼 철로 된 걸 찾으면 될 것 같은데, 가위날은, 철로 된 것 같지, 그지? 손잡이는 이건 플라스틱이다. 얘는 아니고, 플라스틱 자는 플라스틱이니까 아니고, 자석은 자석끼리 붙지. 그지? 자, 근데 자석을, 어쨌든 물은 안 붙을 거고, 그지? 컵도, 트라이앵글은, 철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지? 철로 되어 있어. 그리고 나무, 쌓기나무는 나무니까 아니고, 플라스틱 주사위도 플라스틱이니까 아니고, 쇠구슬은 철로 되어 있으니까 이겠네. 그죠? 진짜 그런지 우리 영상으로 확인해보고, 자, 그래서 쇠구슬, 그리고 트라이앵글, 자석, 가위날, 클립, 이렇게 5개가 자석에 붙는다. 자, 2번 몸으로 표현한 감동의 그림자 댄스. 자, 저희 그 그림자 영상을 좀 보여줄 건데, 그림자로 뭘 표현하는지, 몸으로 표현한 감동의 그림자 댄스인데, 감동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우리 영상으로 먼저 확인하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사람의 몸으로 만든 그림자를 이용한 환상적인 무대가 펼쳐진다. 자, 우리에게 친숙한 그림자를 이용하여 한마디 말도 없이 멋진 이야기를 만들어냈죠. 아까 침대도 만들고, 오로지 사람의 몸과 빛, 그리고 스크린에 비친 그림자만으로 꾸며지는 그림자 댄스. 그림자 댄스는 가장 아름다운 예술인 인간의 몸짓을 그림자와 결합해 상상력을 자극하는 아주 독특한 작품이다. 스크린을 통해 보여지는 모습은 아름답고 신비한 동화 같지만 스크린 뒤의 상황은 어떨까? 춤과 서커스, 콘서트가 어우러진 무대를 위해 무용수들은 서로 끌어안고 들어 올리고 지탱하며 환상적인 이야기를 모두 그림자로 표현한다고 바쁘게 움직인다. 아까 막 바쁘게 막 여러 사람이 움직이는 거 봤지?
그림자 댄스는 1970년대 초반 미국의 한 대학 현대무용 시간에 춤을 배운 적이 없는 학생들이 기발한 상상력을 바탕으로 자유롭게 만든 것이라고 한다. 어떤 정해진 틀이나 의미를 찾기보다는 즐거운 생각을 독창적으로 표현해보자는 열정에서 자, 시작되었다. 자, 1번. 다음 물체의 그림자 모양을 바르게 연결하시오. 이거 너무 쉬운데? 그지? 동그란 축구공은, 어디? 자, 이렇게 동그란, 그리고 안쌤과학 사전에 이렇게 네모로 보이겠지, 앞에서 보면. 그치? 그림자. 자, 2번. 그림자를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세 가지. 세 가지나 있어야 된대. 일단 물체가 있어야 되고, 빛이 있어야 되고, 그치? 빛이 없으면, 그림자 안 생기잖아. 그치? 그럼 그림자가 생길, 스크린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야 되겠다. 그치? 빛이 있고, 빛을 막아줄 물체, 그리고 스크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 자, 3번. 다음 그림과 같이 실제로는 크기가 비슷한 사람이지만 한 사람의 그림자는 크고 다른 사람의 그림자는 작게 보일 수 있다. 아까 나왔었지. 이처럼 크기가 비슷한 물체의 그림자의 크기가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를 쓰시오. 어떤 사람이 이렇게 크고 어떤 사람은 작을까? 자, 아까 이제 동그란 부분에 이제 토끼도 나오고 막 사람이 노래도 부르고 하는 이 손으로 혼자 했던 분을 보면, 자, 조그만 애기 손도 나오고, 그치? 큰 어른 손도 나왔지. 이제 혼자 했어. 어떻게 하면 될까? 또 손을 어떻게 움직이면 어떨 땐 커지고 어떨 땐 작아지는지 잘 관심 있게 본 친구는 알 텐데, 이제 조명 쪽으로 가져가면 커지고, 조명에서 멀리 하면 작아졌지. 그치? 그래서 이 조명에 가까이 있는지 멀리 있는지에 따라서 그림자 크기가 달라지는 거지. 그래서 그림자 크기가 큰 그림자는 빛과 사람의 거리가 가깝고, 자, 크기가 작은 그림자는 빛과 사람 사이의 거리가 멀다. 그치? 너무 길게 썼나? 그러면 이거 그림자가 빛과 사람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가까울수록 그림자의 크기가 커진다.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지? 빛과 사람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그림자의 크기가 커진다. 이렇게 써도 되겠다. 선생님 저는 다 쓸래요. 다 써도 되고. 자, 3번. 우주에도 쓰레기가 있다고? 우주에도 쓰레기가 있대. 수명이 다한 인공위성이나 우주로 발사된 로켓의 잔해를 우주 쓰레기라고 한다. 1957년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인 스푸트니크 1호를 시작으로 우주 공간으로 수많은 인공위성과 로켓이 발사되었다. 하지만 이들 대부분은 우주 공간을 떠도는 쓰레기 신세가 되었다. 유럽 우주국 ESA에 따르면 우주에는 길이 10cm 이상의 우주 쓰레기가 36,500개, 1cm 이상인 것은 100만 개, 1cm 미만의 작은 것들은 1억 3천만 개 정도 있다고 한다. 공기가 없는 우주선에서 아주 작은 알갱이도 엄청난 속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크기에 상관없이 우주 쓰레기는 매우 위험하다. 1mm짜리 알루미늄 조각이 우주에서 초속 10km로 돌진한다고 했을 때 초속 10km야. 그러니까 1초에 10km를 간다는 얘기야. 우리는 이제 100m를 15초, 이제 단거리 달리기 선수들은 9초 막 이렇게 10초 걸리는데 100m를 10초 걸리는데 얘는 1초에 10km를 가는 거지. 그 파괴력은 야구공을 시속 450km로 던질 때와 같다고 한다. 실제로 1983년에는 미국 우주왕복선 챌린지호를 향해 0.3mm짜리 페인트 조각이 초속 4km로 돌진한 적이 있는데 당시 우주선 앞 유리창이 산산조각이 났다고 한다. 0.3mm, 1mm가 요 정도잖아. 그죠? 이거보다 더 작은데 그 작은 페인트 조각, 이제 잘 보이지 않는 페인트 조각이 유리창을 산산조각 냈다는 거지. 그쵸? 자, 이거와 관련된 영상을 하나 보고 우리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음 설명에서 밑줄 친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왼쪽 글에서 찾아 쓰시오. 자, 밑줄 친 이것. 오른쪽 그림과 같이 수명이 다한 인공위성이나 발사 로켓의 잔해들이 지구 주위를 떠다니고 있다. 최근에 사람의 통제가 불가능할 정도로 그 수가 크게 늘고 있으며 그만큼 이것과 인공위성과의 충돌도 잦아지고 있다. 이건 뭐야? 떠다니는 거? 우주 쓰레기.
자, 2번. 최초의 인공위성 발사 후 수많은 인공위성과 로켓을 지구 궤도로 보냈다. 이중 임무를 마치고 대기권에 진입해 소멸된 인공위성이 있지만 임무를 마친 후에도 계속 지구 궤도를 떠도는 인공위성도 있다. 떠도는 인공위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두 가지 쓰시오. 아까 인공위성이 그치. 이제는 대기권으로 와서 대기와 마찰로 인해서 열이 발생해서 타서 없어지는 형태로 만들고 있는데, 그전에는 그런 걸 안 해가지고 아직 소멸되지 못하고 돌고 있는 인공위성. 근데 우주 쓰레기와 부딪히면, 그지? 하나의 인공위성이 쓰레기와 부딪히면 또 부서져가지고 더 많은 우주 쓰레기를 만들고, 그지? 그러면 우주 쓰레기가 어떤 일을 일으킬 수 있어? 기존 인공위성들과 충돌 사고가 일어나겠지. 그죠? 그러니까 돌고 있는 이렇게 길이 궤도가 다른데, 이제 임무를 마친 애들은 궤도 유지가 되지 않아가지고 다른 인공위성과 부딪힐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새로운 인공위성을 쏘아 올릴 때 충돌 위험이 있어. 올라가다가 부딪히면 비싼 인공위성이 충돌해서 망가질 수 있는 거지. 파편들이 인공위성에 부딪힐 경우 다른 인공위성들이 위험할 수 있다. 그리고 또 뭐야? 그런 우주 쓰레기가 돼서 자, 이렇게 지구 대기권에 다 타지 않고 떨어져가지고 아까 가정집에 막 떨어지고 했던 그런 일들이 또 발생할 수 있는 거지. 자, 3번. 크기가 작은 우주 쓰레기라도 부딪히면 피해가 크다. 부딪혔을 때 피해를 주는 정도의 영향을 주는 요인의 두 가지 예를 들어 서술하시오. 크기가 작은 우주 쓰레기라도 부딪혔을 때 피해가 커. 그죠? 왜? 속도가 빠르기 때문이라고 했지? 속도가 엄청 빠르면 아주 작은 것도 피해가 클 수 있지. 그런 예를 생활 속에서 좀 찾아보면, 그지? 총알이 크기가 아주 작은데도, 그지? 날아가는 빠르기가 커서 피해가 큰 것으로 보아 빠르기가 빠를수록 부딪혔을 때 피해가 커진다는 거. 그리고 천천히 달리는 자동차에 부딪혀도 피해가 크는 것으로 보아 질량이 클수록, 그치? 질량이 커도, 그치? 부딪혔을 때 피해가 커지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가끔 드라마나 이렇게 보면 덤프트럭, 엄청 큰 트럭이 이랑 부딪힌 자동차들은 다 찌그러지잖아. 그죠?
얘는 큰 피해가, 덤프트럭, 큰 덤프트럭은 피해가 별로 없는데, 그지? 그것처럼 질량이 클수록 상대에게 주는 피해가 커지는 거지. 그래서 속도랑 이제 질량 또는 무게, 이런 것들이 속도가 크거나 질량이 크면 부딪혔을 때 피해를 주는 정도가 크다는 거. 자, 4번 과학으로 풀어보는 축구. 축구화의 상징은 바닥에 박힌 스터드, 징이다. 이런 거 본 적 있나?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알았을 텐데, 그치? 희한하게 생겼지. 스터드의 효용성은 1954년 스위스 월드컵을 통해 입증되었다. 당시 서독 대표팀의 용품 담당자가 세계 최초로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스터드를 고안했고, 이는 서독의 우승으로 이어졌다. 이제는 그라운드 조건과 날씨, 포지션 등에 따라 축구화 스터드를 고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 또한 포지션에 따라 축구화의 선택이 달라지기도 한다. 보통 빠르게 움직이는 공격수는 스터드의 높이가 낮고 개수가 많은 축구화를 선호한다. 반면 공격수를 막기 위해 순간적인 방향 전환이 잦은 수비수들은 스터드의 높이가 높고 높은 축구화로 지면과 마찰력을 크게 한다. 그래야 빨리 서고 방향 전환을 할 수 있으니까. 그치? 요거와 관련된 영상을 하나 봅시다. 그러니까 징처럼 이렇게 바닥 잔디밭에서는 저거를 신기가 용이한데, 그치? 일반 그냥 생활할 때 신으면 너무 힘들어. <laughs> 선생님 신어봤는데, 이 충격이 좀 커. 바닥이 골고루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일반 평평한 콘크리트 바닥이나 딱딱한 바닥을 걸을 때는 신으면 안 된다는 거. 몸이 안 좋다는 거. 자, 세계적인 축구대회 월드컵에서는 지정한 공이 공인구로만 경기를 치를 수 있다. 공인구는 대회의 상징이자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출시되면 각 국가 대표팀에서는 공에 대한 성능을 연구한다. 2010년 남아공 월드컵에 사용된 공인구 자블라니는 평면이 아닌 입체 형태의 가죽 모양 8개가 표면을 감싸 가장 원형에 가까운 모양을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근데 이 자블라니가 원형에 가깝긴 한데 최악의 공이라고 한대. 자, 왜 그런지는 좀 이따 영상을 보여줄게. 일단 보면 4년마다 한 번씩 이제 월드컵이 일어나니까 자, 이렇게 보면 팀가이드 자블라니, 브라주카, 벨스타, 그리고 알리흘라, 뭐 이런, 뭐 그 주최하는 나라에 관련된 이름으로 좀 되어 있는데, 우리 영상을 하나 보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다음은 축구화에 대한 대해 설명한 글이다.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하시오. 축구화의 스터드 징은 지면과 발바닥이 닿는 면적을 줄여 압력을, 그죠? 닿는 면적을 줄이면 누르는 압력이, 아이고, 증가하지, 증가. 그리고 증가시킴으로써 방향 전환 시 미끄러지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만들었지. 자, 2번 각 선수에게 알맞은 축구화를 골라 선으로 연결하시오. 자, 미리 본 사람인데. 자, 빠른 스피드로 기습 공격을 할 때는 스터드가 짧고 많은 거고, 그리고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 철벽 방어를 할 때는 스터드가 길고 적은 수의 스터드를 사용한다고 했지. 자, 3번 왼쪽 글에서 2010년 월드컵 공인구 자블라니의 특징을 찾아 쓰시오. 아까 뭐라 했지? 원형에 가까운 모양이라고 했지? 원형에 가까운 모양이고, 그러나 실제로 해봤더니 예측 불가라 좀 슈퍼마켓에서 파는 공처럼 아주 불편한 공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지. 자, 5번 자전거 알고 보면 과학적 원리가 가득. 자전거는 바퀴를 사용하여 적은 힘으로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고 무거운 물체도 손쉽게 운반할 수 있다. 페달 부분을 잘 살펴보면 페달은 큰 원을 그리면서 돌게 되는데, 페달 축의 톱니바퀴는 그에 비해 작은 원을 그리기 하지만 똑같이 한 바퀴를 돌게 된다. 그지? 힘을 주는 쪽은 움직임이 크고 힘이 작용하는 쪽은 움직임이 작은 지뢰 원리와 같은 것이다. 그치? 힘을 이렇게 길게, 그치? 이렇게 누르지만 작용점은 움직이는 데가 작잖아. 그치? 근데 받침점에서 멀면 누르는 힘이 적어도 잘 눌리는데, 이 받침점에서 가까우면 큰 힘이 들거든. 그치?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 여기 적은 힘으로 눌러도 큰 힘이 이쪽에 작용하기 때문에 쉽게 돌을 들 수 있는 거지. 이게 지뢰의 원리. 그런데 왜 자전거가 처음 움직이기 시작할 때는 힘이 많이 들고 달리는 중에는 힘이 적게 드는 걸까? 그것은 현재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특성인 관성 때문이다. 관성 들어봤나?
얇은 종이를 그냥 던져보고 다음엔 회전시키며 던져보면 회전시키며 던졌을 때 훨씬 멀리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처럼 자전거도 계속 회전을 유지하려는 회전관성을 갖게 된다. 또한 동전을 굴리면 속도가 느려지기 전까지 한 방향으로 계속 굴러가는 것처럼 자전거 바퀴가 빨리 돌수록 회전관성에 의해 잘 넘어지지 않게 된다. 자전거 타는 친구들, 잘 타는 친구들은 이제 빨리 굴려서 중심을 잘 잡고 이제 회전관성으로 중심을 잘 잡고 이동하게 되지. 무서워서 이게 천천히 돌리면 회전관성으로 인해서 중심을 잘 못 잡으니까 자꾸 넘어지려고 하지. 그지? 자, 겁을 내고 천천히 달리니까 자꾸 넘어지는 거야. 속도를 내면 회전을 유지하는 성질이 생겨 잘 넘어지지 않아. 좀 해보면 이제 감이 잡히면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우리 영상 하나 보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1번. 다음은 자전거의 원리에 대해 설명한 글이다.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하시오. 자전거의 페달과 뒷바퀴에는 크기가 다른 기어가 있다. 그치? 앞에는 크고 뒤에는 작은, 그지? 페달에 달린 기어 1이 뒷바퀴의 기어 2보다, 2보다, 크지. 크고 둘 사이에는 체인으로 연결되어 있어 기어 1의 힘을 기어 2에 전달한다. 그치? 페달을 우리가 발로 돌리니까. 자, 뒷바퀴는 체인을 통해서 전달되는 거지. 기어 1이 크기 때문에 기어 1은 기어의 2보다 톱니수도 훨씬, 그치? 톱니수는 같은 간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톱니수가 많을 수밖에 없지. 만약 기어 1의 톱니가 30개이고 기어 2의 톱니가 10개라면 페달을 한 번 돌릴 때 뒷바퀴는 몇 번 돌아? 그치? 자, 30개를 돌렸는데 10개씩이니까 3번 돌릴 수 있겠네요. 그치? 그리고 3배 거리만큼 굴러가게 되므로 사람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이. 그치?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기어 2의 톱니바퀴 수를 여러 개로 만들어서 기어를 여러 개 만들어서 이제 그 속도를 다르게 그 톱니바퀴를 여러 개 만들어서 기어를 많이 바꿀 수 있는 그런 자전거가 있는데 그런 게 좀 비싸지, 그치? 자, 2번 왼쪽. 그래서 자전거가 잘 넘어지지 않는 과학적 원리는 무슨 원리? 관성. 무슨 관성? 바퀴가 돌아가니까 회전하니까 회전관성이지. 회전관성.
자, 3번. 세발 자전거는 두발 자전거와 달리 사람이 굴린 거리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드는 힘에 비해 느리다. 이거 다 타봤나? 어렸을 때 기억나나? 그 이유를 문제 1의 두발 자전거의 원리에서 찾아 서술하시오. 두발 자전거와 세발 자전거의 큰 차이점이 있는데, 그치? 페달은 있는데 뒷바퀴로 연결하는 뭐가 없어. 그치? 연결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앞바퀴를 내가 돌린 만큼 돌아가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어렸을 때는 너무 속도가 빠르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실제로 이렇게 되면 얼마나 느린지 우리 영상을 하나 보고 답을 정리해 봅시다. 그래서 페달에 달린 기어와 뒷바퀴를 연결하는 체인이 없기 때문에, 그치? 체인이 없기 때문에 속도를 더 빠르게 낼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열심히 굴리는 힘만 가지고 가게 되는 거지. 그리고 회전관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세 발로 만든 거야. 세 발로 있으면 이제 넘어지지 않겠지. 그지? 무게중심이 잘 잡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